이공이칠 팔천만 민족 복음화 대성회 셋째 날 우리를 대표해서 우리 임마누엘 교회 당회이신 김민교 목사님, 인천 보수교단 총연합회 증경총회장님이십니다. 나오셔서 대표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드립니다. 교회여 일어나라 다시 부흥으로. 교회여 일어나라 다시 부흥으로. 이공이칠 팔천만 민족복음 성회 대성회를 위하여 오늘도 부르짖으며 기도하며 말씀을 나누며 이 밤을 주님께 드리기를 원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시옵소서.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죽은 나사로 불러 세워 묶은 것 다 풀어놓고 걸어다니게 만들었던 것처럼, 뛰었던 것처럼 한국교회가 다시금 일어나게 하시옵시고, 교회된 데 하나하나가 다시금 일어나 한국교회의 부흥의 초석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밤에도 모였습니다. 이 밤에도 부르짖습니다. 이 밤에도 찬양합니다. 이 밤에도 말씀을 나눕니다. 에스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가 이루어질 때에 온 백성들이 회개하며 어찌할꼬 주님 앞에 통회했던 것처럼 이 밤에 그 역사가 이루어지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초대교회 마가다락방에 모였던 백이십 명의 성도들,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하여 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에 성령 기름 부음 충만했습니다. 그 밤이 되게 만들어 주옵소서. 그 역사가 오늘도 이루어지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일찍이 세우셔서 한국교회 복음으로 불태웠던 사랑하는 이태희 목사님, 이 밤에도 세우셨습니다. 힘주시기 바랍니다. 두 다리의 허리에 힘주시기 바랍니다. 목소리 힘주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두루마리 입혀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일깨우시는 시간 되게 하시기 바랍니다. 외쳐지는 말씀이 주님의 음성 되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그 말씀을 받을 때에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지며 변화가 되며 회개 역사가 이루어지게 만들어 주시옵시고, 다시금 일으켜 세워지어 한국교회를 짊어지고 나갈 수 있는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밤에도 하나님의 역사 이루어짐으로 말미암아 안진병이 일어나며 병자 고쳐지며 없는 자 있게 하시고 약한 자 강하게 만드시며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충만한 아름다운 시간 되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